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자, 오늘은 이 은행에 통장이 있는 분들, 예금이나 적금 또는 돈을 인출하러 이 은행에 한번이라도 방문한 적이 있다면 꼭 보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십일월 말일까지 이곳에 통장 있으신 분들은 꼭 이 돈 인출하셔야 하는데요. 여러분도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정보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십 년간 거래를 하지 않아 찾아가지 않는 계좌가 팔백이십팔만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우정사업본부는 오늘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휴면예금 찾아주기 캠페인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체국 휴면예금은 십 년간 무거래로 지급 청구권이 소멸된 후 찾아가지 않는 예금을 말하는데요. 우체국 예금은 법령에서 정한 일정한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원 권리자의 지급 청구권을 영구히 보장하고 있고 예금자 청구 시 언제든 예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우정사업본부는 캠페인 기간에 휴면예금 보유 고객을 대상으로 알림톡, 안내장, 전화 등을 통해 안내를 진행할 계획이며 여러분이 간단하게 휴면예금을 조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체국 휴면예금 계좌찾기 조회는 우체국예금보험 홈페이지, 우체국 스마트뱅킹 앱에서 본인 인증 절차 후 휴면예금 보험금 보유 여부 조회가 가능합니다. 오늘 시월 이십육일부터 다음 달 십일월까지 우체국 휴면예금 찾아주기 캠페인을 실시하니 우체국 통장에 한번이라도 예금과 적금을 했는데 거래를 하지 않아 휴면계좌가 있다면 우체국 홈페이지에서 돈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체국 통장을 한번이라도 사용한 적이 있으신 분들은 십일월까지 휴면계좌가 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